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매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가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아멘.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과 이세벨과 영적 전투를 하다가 갈멜산 전투 이후에 절망하고 탄식하지 않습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동굴에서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를 만나 주시지요. 그때 엘리야에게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길 것이라고 미래형으로 말씀하셨지요. 자, 그 말씀 때문인지요, 엘리야 선지 신학교가 세워진 듯해 보입니다. 후에 이 엘리야의 후임인 엘리사 선지자, 오늘 본문의 선지자죠, 선지자죠. 지금 더 많은 선지 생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선지 생도들이 거주할 곳이 부족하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요단으로 다들 가서 선지생도들이 나무 하나씩을 해서 신학교 건축을 하자고 제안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선지신학교 교장인 엘리사 보고 같이 가자고 요청을 해서 엘리사가 따라갑니다. 선지신학생들이 열심히 나무를 하던 중이었죠. 나무하던 도끼가 그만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에 도끼질 하던 선지생도가 탄식하며 외칩니다. 아, 이것은 빌려온 것입니다. 얼마나 선지생도들이 가난했는지 나무할 도끼 하나도 자기 것이 없었습니다. 이에 엘리사가 안타깝게 여기고 나뭇가지 하나를 베어서 그 물에 빠진 물에 던져놓죠. 그러자 물에 가라앉았던 쇠도끼가 떠오릅니다. 그 떠오른 쇠도끼를 그 잃어버렸던 선지생도가 손으로 집어가지고 문제 해결을 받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물에 빠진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는 이 같은 기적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먼저 이와 비슷한 기적들이 성경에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공교롭게도 똑같이 나뭇가지 하나를 베어서 기적을 일으킨 사건이죠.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마라에 도착했을 때 이 쓴물을 단물로 만들 때의 사건입니다. 그들이 수르 광야로 들어간 지 삼 일째 지나 물이 없어서 목말라 할 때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셨고 모세가 그 나무를 꺾어서 물에 던지자 쓴물이 단물이 되어 먹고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비슷한 사건은 열왕기하 이 장에 나옵니다. 여리고에 물이 좋지 않아서 토산이, 그 땅의 열매가 익지 못하고 맺지 못하고 떨어지죠. 그런 죽는 땅에 물 근원을 새롭게 할 때 엘리야가 소금을 던져서 그 땅을 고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 번째는 열왕기하 사 장에서 선지자의 제자들이 흉년을 맞아서 이제 국을 다 같이 끓여 먹는데 국 안에 뭘 잘못 넣었는지 죽음의 독이 있음을 발견해서 먹지 못하죠. 그때 가루를 솥에 던져 넣자 독이 사라지는 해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오늘 본문의 쇠도끼가 물에 빠진 걸 나무까지 던져서 건져 올리는 것이죠. 자, 잘 보시면 이 모든 사건들이 먹고 사는 것에 대한 것으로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쓴물 단물 되어 먹는 것도 공동체가 먹는 거죠. 여리고의 물 근원을 새롭게 하는 것도, 그 땅을 살려내는 것도 공동체가 농사해서 먹을 수 있게 하는 거였습니다. 선지생도들의 먹는 국의 독을 해독시킨 것도 역시나 공동체가, 영적 공동체가 먹는 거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한 개인이 잃어버린 도끼를 잃어버리게 되면 또 빚을 져서 살지 못하게 되는 그 사람 개인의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자, 하나님은 나라의 운명을 좌지우지하시며 나라를 위기 속에서 건지시고 전쟁의 큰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이처럼 작은 개인의 삶에서도 혹은 영적 공동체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도 세밀하게 당신의 역사를 일으켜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팔 절부터 나타나는 아람 군대를 물리치는 일에서도 하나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죠. 나병 환자들의 발자국 소리를 아니 적에게 큰 군대의 소리처럼 듣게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적들이 겁을 집어먹고 큰 군대가 오나 보다 하고 주랭랑치고 도망갑니다. 이처럼 나라를 구하는 일에서도 하나님은 기적을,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시지만 아주 작고 작은 성지생, 선지생도 한 명의 그 생활의 궁핍함에 대해서도 하나님 당신의 능력을 아낌없이 주저함 없이 그들을 향하여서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이전에 봤던 그 남편 선지생도가 신학교 다니다가 죽지 않습니까? 아내 하나 남고 두 아이 남는데 빚까지 져서 빚 갚지 못하자 두 아이 노예로 끌고 간다고 할 때 선지자가 와서 뭐라 그래요? 빈 그릇 빌려오라고. 그래서 그 모든 빈 그릇에 기름이 차기까지 그들을 다 채우시고 풍요롭게 하시는 분. 이처럼 하나님은 엄청난 나라 구하는 일도 하지만 한 가정의 생활의 어려움도 그분은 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돌보고 계신다는 내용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계속 반복되는 내용들이죠. 하나님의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엘리사 선지자는 이 북이스라엘 구대 왕 여호람 시대부터 십이 대 왕인 요아스 시절까지 무려 오십 년 동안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한 나라의 생사가 달린 전쟁에만, 그런 거에만 진심이신 분이 아니십니다. 자기 백성의 자꾸 개인적 삶의 어려움에 있어서도 자신의 신적 능력 사용하는 것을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빌려온 새 도끼 하나 잃어버리겠다고, 잃어버리게 됐다고 안타까워 소리치는 그 선지생도의 안타까운 탄식 소리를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기적을 베풀어서 물에 빠진 쇠도끼가 올라오려면 중력과 부력의 법칙을 다 거슬러야 되는데 그 기적을 통하여 그 가정을 돌봐주시죠. 이 하나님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제 본문에서 아람 나라의 장군인 나아만이 놀랍게 나병이 치유받지 않습니까? 아람 나라 장군이 본국에 돌아가서 이 얘기를 분명히 했을 거라고요. 왕이여, 아람 나라에서는 이거 안 됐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나라에 갔더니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분명히 얘기를 들었을 텐데 이 아람 나라 왕은 정신을 차리지 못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나라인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선지자를 통하여 아람 나라 군대의 전략들을 다 알려주시죠. 자, 여기로 올 테니 여기를 방비하거라. 이번에는 저쪽으로 올 테니 저쪽을 방비하거라. 아람 왕은 이렇게도 공격해보고 저렇게도 공격해봐도 전혀 틈이 없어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방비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이런 나라는 내가 처음 봤다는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이에 아람 왕은 결론을 내리기를, 야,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과 내통하지 않고는 어떻게 이런 일이 연속으로 있을 수가 있냐 한탄합니다. 이에 신하 하나가 그 이유를 왕에게 알려주죠. 왕이시여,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있어서 왕이 침실에서 말하는 것까지 다 자기 왕한테 선지자가 알려줍니다. 영적 레이더와 영적 첩보 시스템이 완전히 풀 가동되어서 숨김없이 다 들키고 마는 겁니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럼 여기서도요, 역시나 하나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그 나라를 지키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아람 나라 왕이 침실에서 남들 자는 시간에 몰래 생각하며 전략회의를 할지라도 그 밤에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지키고 계신다는 거죠. 역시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시편 백이십일 편에 나오는 것처럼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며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않도록 해치 못하도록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어리석은 아람 왕은요, 이러한 신적 첩보 능력을 자기가 지금 경험해 놓고도 어떻게 합니까? 야, 야, 이 나라는 공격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질 않죠. 아, 그래? 그렇다고? 그럼 엘리사 이놈만 잡아 죽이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죠. 바보 아닙니까? 이 신적 능력의 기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데 설마 엘리사가 죽는다고 해서 그 여호와께서 어디 가시겠습니까?
내일 본문이지만 결국 엘리사 잡으러 왔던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눈은 떴지만 완전히 감은 것과 동일하게 엘리사가 기도하죠. 그들의 눈을 가려달라고. 그래서 엘리사가 눈앞에 있는데도 잡지도 못하고 일로 가라면 일로 가고 절로 가라면 절로 가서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다른, 수도나 다름없는 이 사마리아에 딱 한복판에 세워놓죠. 그리고 엘리사가 눈 뜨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그제서야 눈이 열립니다. 그리고 깨닫죠. 포위되었구나. 우린 이제 다 죽는구나. 온갖 공포와 두려움과 수치와 부끄러움을 느낀 후에 엘리사가 왕 보고 죽이지 말고 먹이시라고. 먹인 다음에 돌려보내자 성경이 뭐라 그래요? 다시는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덤비려고 공격해오지 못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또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는 아사 작전을 써서 가둬가지고 그 안에 있는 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굶어 죽이려고 하죠. 물가가 폭등하지 않습니까? 아들을 잡아먹는 일이 생기고 당나귀하고 비둘기 똥이 막 값이 치솟는 그런 상황 속에 결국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내일 이맘때면 이십사 시간 안에 모든 경계를 내가 다 회복시켜 놓을 거다. 이십사 시간 안에 모든 무너졌던 경제체제와 나라 질서를 내가 세울 거다. 그렇게 말씀해 놓고 정말로 그런 일들을 이루시는 것들 모두 하나님의 기적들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나만 남았다고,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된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푸념했지만 우리는 그 엘리야 선지자의 후임으로 세워진 엘리사 시대를 통해서 보면서 여전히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살아생전에 다 보지 못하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회오리 바람과 함께 승천해서 하늘로 올라갔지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을 남겨질 것이라고 하는 말만 들었지만 실제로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하여 그러한 선지 생도들을 준비시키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친히 자기 백성들을 돌보고 계시고 동시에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떤 상황에서도 볼 수 있어야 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는 지난 이천 년 동안 사도와 선지자들과 목회자들과 선교사들, 사람들이 그 명맥을 이어온 것이 아닙니다.
단지 주께서 그들을 도구 삼으셨고 이때까지 역사 속에서 살아계셔서 자기 백성들과 자기 공동체인 교회를 불러 모으시고 세워가고 계셨던 것이죠. 주가 돌보시고 주가 지키시고 주가 준비시키시고 주가 이를 이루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후에 있을 하나님 당신의 거룩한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믿고 순종하고 수종들며 따라가는 것이 필요할 뿐이죠. 주가 돌보신다, 책임지신다. 이 은혜 안에서, 이 믿음 안에서 이 새벽에도 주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음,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